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GCTC 43기 훈련생 강주영 간사입니다. 혹시 오늘의 큐티 본문을 보고 당황하셨나요? 무엇을 나눠야 하는지 벌써 걱정이 가득한 순장님, 이런 건 성경에 도대체 왜 적어 놓은 거지? 라고 생각한 순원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역대기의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의 족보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절에 아담으로부터 시작해 4절에는 홍수 심판으로 익숙한 노아와 그의 세 아들의 족보를, 24절부터는 노아의 세 아들 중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셈의 족보를, 28절부터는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의 족보가 나옵니다. 성경에는 여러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에도 10개의 족보가, 마태복음 1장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옵니다. 요즘은 족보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집안 책꽂이에는 한문으로 적혀진 족보가 있었습니다. 읽지는 못했지만 족보를 보고 자연스럽게 드는 궁금증은 우리 집안의 첫 번째 조상이 누구야? 였습니다. 그 덕분에 진주 강씨의 시조가 강이식 장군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포로 생활을 겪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자신들이 누구에게서 나왔는지 그 뿌리를 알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역대상 1장의 족보의 시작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나 메시아의 약속을 받은 다윗이 아닌 최초의 인간인 아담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 의도를 누가복음 3장 38절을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하지만 포로 생활이 끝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당장 펼쳐진 것은 희망찬 미래가 아닌 초라한 예루살렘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 몇몇 사람들의 마음은 벅차고 뜨거웠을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회복시키시는구나 하는 기대감에 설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시대에 빛나던 성전은 사라진 지 이미 오래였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했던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언약이나, 내가 네 몸에서 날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말했던 다윗과 하나님의 약속은 온데간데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는 비참한 현실의 물감이 덧칠해져만 갔습니다.
저의 삶도 항상 이런 패턴의 반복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깊은 감동을 받고, 아, 이제 그만 이 죄악에 포로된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하고 마음을 먹을 때마다 다시 넘어지곤 했습니다. 한 발자국 내딛기도 전에 눈앞에 보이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할 희망찬 미래가 아니라 게으름, 미움, 정죄, 음란함의 죄악들과 같은 이미 무너져버린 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은 늘 말씀으로 뜨거워졌던 제 마음에 찬물을 끼얹고 저는 저 자신에게 실망하곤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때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저와의 아주 큰 차이점 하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기 어려운 참혹한 현실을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게 저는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생생하게 느껴지게 된 순간 와르르 무너진 저를 바라보던 눈을 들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나라, 절망과 낙심 한가운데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대상 1장에 얽히고 설킨 족보는 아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을 것입니다. 동일하게 내 삶의 무너진 모습을 마주하며 실망하는 우리가 지금 바라보아야 할 것은 연약한 인간의 족보를 타고 이 땅에 내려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